형, 우리 만난 지 곧 10년이야.
맞아.
이제 한번 싸울 때 됐네 그럼.
내가 만약에 준이랑 싸우면은 두 가지야.
너 그래서
와.
그래.
이야.
면까지 먹는 거야?
하이 큐.
뭐요? 나도 재미겠는데. 뚜잉 뚜잉 뚜잉. 이 정도야.
천년의 배송.
너 귤은 누가 가져가.
<laughs> 열일하고 계시는 반려자님이시네.
아유, 장난들.
여기는 진짜 열일하고 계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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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laughs> 쟤도 유튜버 다 됐어. <laughs> 저희.
저희는 202호입니다.
오, 생각보다는 크네.
넓다.
요런 느낌. 와, ocean view와 완전 상관없는. 그러니까.
방바닥이 따뜻한데? Hi.
이거 있고 여기 있고요.
전자레인지 있다. 오, 좋은데. 아, 좋은데.
오, 아, 커피포트랑
Thank you.
오, 좋은데.
이렇게.
아, 좋은데.
저기, 잠깐만.
그럼 많다. 소주잔이 없어요?
소주잔이 없어?
응.
아니, 이런 숙소가 있어?
응.
2층. 아.
와, 엄청 높아요.
우와.
조심해야 돼.
<laughs>
오.
깔끔한데.
오. 과자랑 귤수 음료, 라면. 수건이 둘, 넷, 다섯 개. 휴진 되게 많아.
짠. 날씨가 시원합니다. 대천은 참 사람이 많아요.
신기하단 말이야.
와, 그래 노을 지는 대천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캠핑 느낌의 그거래.
어?
조개구이?
와, 아니야, <laughs> 커피.
아, 커피.
<laughs> 다 정신 차려!
<laughs> 우리 한번 보고 가자.
집중!
노을 지는 바다. 와, 물 진짜 많이 찼다. 여기 대천 아닌가 봐.
여기 서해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맥히네. 와, 웬일로 오늘 예쁘다.
짜잔!
<laughs> 충청도.
온다!
이야. 충청도 카페 여럿이유?
여러슈 들어와요.
<laughs> 와, 근데 예쁘긴 하다. 그치?
예쁘긴 하네.
와.
아니, 보따리
들어가니까 좀 무서운데요? 어머, 어머.
와.
오, 인스타 감성 카페다. <laughs> 인스타 감성 카페 아니야, 이거?
맞아. 막 이렇게 뿌려줘야지.
<laughs> 한국 소비자 산업 우수.
뭐 드실 거예요? 어머, 바람이.
어때?
우와, 노을 봐.
<laughs> 와, 여기가 이쁘긴 하네.
와.
이거는 샷 2개. 피자 추가. 이런 느낌은 어디에서? 요런 데서. 와.
낭만이에요.
자.
짜짜짜짜짜.
<laughs>
위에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럼요.
Let's go!
바다 좋아.
오늘도 에덴 섬과 섬 사이.
네, 끝자리 언니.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왜 그래요?
아이, 진짜.
바쁘죠?
너가 찍어주게? 얘가 찍어준다, 선생님.
고마워요.
네, 난 잘 못 찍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자. 아, 반갑습니다.
야, 씨. 왜 그러는겨?
한잔 하고 왔어요?
키조개 가리비 구이인데 이건 뭐야?
그러면 이게 추가된 건가?
서비스.
아닐 것 같은데. 요즘 홍가리비 많이.
아, 이거 조금 더. 매운 거 괜찮아?
아, 뿌려달라 하고 물어보면 어떡해. <laughs>
아니, 얘 매운 거 잘 먹는
저 근데 매운 거 잘 먹어요.
불닭볶음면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소. 오늘은 고생하셨습니다.
형이 제일 고생했어요.
나 가까워.
네가 제일 멀걸?
내가 제일 고생했어요.
<laughs> 고생한 기념으로 한잔 할까?
아자자, 화이팅! 짠!
아유, 여기 얼마만이야?
진짜 진짜 보기 힘든 준이 한번 봤다.
몇 개월 만이네.
내년 운수는 대통하시겠네. 나 봤으니까.
에?
그냥 너가 하면 귀엽지.
니는 뭘 해도 귀여워.
저도 알고 있어요.
알면 됐다, 야.
홍가리비가 제철이라고 더 주는 거 좀 신박하다.
그러게.
처음 보네.
아니, 원래 겨울에 이렇게 바쁜가?
반숙?
겨울이니까 바쁘지 않아요? 조개는 겨울에 먹잖아.
그런겨?
대천은 여름이잖아.
키조개가 5월.
저는 비수기가 없지.
오늘 사람 진짜 많더라.
그냥 한 잔 빠졌어.
그렇긴 해.
아, 또 한 잔 하니까 텐션이 올라가네.
아까 준이님 없을 때 잘 뻔했어요, 저희.
한숨 자지.
보고 싶었잖아.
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와, 새빨 가졌다.
Oh my god.
와우.
안 불편해요? 형님, 나 좀 잠깐 옮길게.
아, 옮겨도 돼.
괜찮아.
어때요?
오, 훨씬 낫다. 어떻게 살았어, 근데 너?
일하고 집 가서 러닝하고 술 먹고.
아, 런닝, 살 빼고 연락한다고 했는데 내가 이번 주에 연락했네.
살을 아직 다 안 뺐거든.
운동하는 사람 뭐 있어?
너 하잖아. <laughs>
아와자찬.
아, 가리비가 엄청 크네?
엄청 커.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반갑다.
야.
아, 우리 사.
짠.
왜 이렇게 바빠요?
아, 얼굴 좀 보여줘라.
이거 진짜.
힘들지 마, 마.
아, 이 무게중심을 내가 옮겨줄게, 이렇게.
나이스.
그러고 살다가 최근에
여기 치즈 쏟는다. <laughs> 무게중심 어디 갔어?
아, 정말.
최근에 뭐라고요?
내가 사고 났어.
어디요?
주차하고 있는데 누가 후진하다 그냥 내 차를 박았어, 그대로.
긁었어요?
30만 원.
아, 나
입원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laughs>
<laughs> 아, 좀 들어보자.
차를 보험을 했어.
편안하게 먹어, 선생님. 또 준이 이렇게 보기 힘든 사람을 섭외했는데 어떻게 또 조개굽게 하겠어. 보고 싶다고 하지만 연락을 안 하고.
내 전화 두 번이나 안 먹고.
아이, 뭔 소리야.
행복했으면 됐지 뭐.
아우, 매워라.
뭐가 갑자기 맵지? 기침이 나왔지?
연기가.
안 빨리나?
<laughs> 얘 치즈가 너무 타서 그래.
안 빨리네? 또 하라고 부를 줄 알았더니 안 부르네.
부안 시골 일은 내가 다 처리했어.
그래서 언제 가면 되는데?
아, 굳이 안 오셔도 돼.
<laughs> 야,
너 왜 자꾸 우리 거절하냐 요새?
에?
너 우리 요새 싫어하지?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그럼 부안집 오면은 고생이야.
그러니까 너가 고생이지.
그러니까 내가 고생이라고.
우리는 괜찮아. <laughs>
내가 고생이라고.
우리는 괜찮아.
저희 1인분은 하잖아요.
세 명에서 1인분을 하잖아. <laughs>
Good!
아,
3명이서 1인분하고 6인분은 어지러워. <laughs>
<laughs> 재밌잖아요.
Good!
맞아.
뭐 1년에 한 번이야, 두 번이야.
그래.
아, 이번 겨울에 오세요.
다 익었어요?
완전 하얘, 선생님.
하해?
아니, 나 줘, 나 줘. 그냥 들고 줘.
아, 이거 줘. 쟤 이거 좋아해.
아, 나 탄 거 좋아.
안 탔어, 임마. <laughs>
빈속이니까 얼른 먹자고요.
짠!
<laughs> 짠 하고 먹지, 왜. <laughs>
가능성은 있잖아.
있지 않니?
내가 뭐 있다고?
나 이거.
네가 고르고 있잖아.
내가 고르고 있다고?
어.
진짜 골라보고 싶다고.
<laughs>
아이돌 메이크업 하시라니까.
그거 하면 놀림 받는다니까. <laughs> 여자 있냐고 물어봤는데 왜 소주잔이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 이거 소주 먹자.
소주도 있어.
그럼 괜찮아.
오래 기다렸어.
아, 오케이.
이렇게.
전화 한 통화만 할게요.
응?
아, 나 진짜.
그럼 저는 뽀뽀 한 번만 할게요.
얘가 버려줄래, 얘가.
아, 근데 집에 소주랑도 다 살았어. 과일도 살았어.
왜 사놨어?
준이님 커피 좋아하니까 커피도 하나 사놨어요.
커피도 살았어.
또 있어요?
스모킹 로스팅 라떼?
한 바퀴 돌려줘. 이쪽으로 이렇게. 사장님, 이게 너무 바깥쪽으로 연기가 가요.
꺼진 거죠? 괜찮아요. 손 뜨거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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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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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걸로 할게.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래.
이제 좀 들어간다, 들어간다.
벌써? 아, 아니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기다 왜 넣은 거야?
이거 연기 때문에 그건 줄 알고 넣으신가 봐요.
근데 연기가 너무 많이 나니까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좋네. 야외 감성 나고.
아, 숨 좀 쉬는 것 같아.
이걸 여기로 넣길래 What the fuck is that? 이라고 말할 뻔했어.
아쉽긴 한데.
아니, 형수님이 되게 아쉬워하더라고. <laughs> 막 계속 아, 아 하더라고.
맞아요.
<laughs>
<laughs> 형, 여기 이것도 얘 뜯어 버릴까?
이거 너 먹어. 우리 준이는 귀여우니까.
우리 귀여운 춘이 한잔할까?
와, 근데 가리비 크다.
술 시켰어?
아, 내가 시켰어.
아, 시키면 안 돼?
아직 아직.
<laughs>
약간 이 충전실 못 벗어나고 있거든. <laughs>
왜?
2층 침대?
어.
왜 2층 침대?
우리 2층 침대잖아. 왜?
왜 2층 침대?
숙소.
지금 무슨 대화하는 거야? <laughs>
무슨 숙소?
2층에서 뭐 했는데?
어?
2층?
2층에서 뭐 했어?
뭐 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2층에서 뭐 한 거야?
2층 한번 보여줘?
했어요.
안 보여? 아니, 난 나가 있을게요. PC방비 3만 원만 줘.
야, 너 혼자 나가면 나 어떡하냐?
아, 형은 거기 있어. 형은 여자친구 있잖아.
그게 뭔 상관인데?
<laughs> 근데 그렇게 돼. 그게 뭔 상관이야. <laughs>
<laughs> 일단 모르겠고 내가 그렇다고 그냥.
일단 받아요, 그럼. 왜 혼자 있어요?
마지막 다 따라줬어.
방금 아, 또 몰아가기 또.
아, 몰랐어요, 진짜.
내가 살려줬잖아.
그게 우리의 재미지.
아.
제일 술 못 먹는 사람한테 그러지 맙시다. 뭔 소리야?
야, 네가 가장 잘 먹잖아.
또 이 찍고 있다고 또 몰아가는 것 봐.
너 핸드폰 놓고 가라.
에헤. 레전드 짤 감사합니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계열받아. <laughs>
준희님 나온 거 인기 좋아요.
맞아.
자주 좀 나와요.
아, 너희 둘의 덕분에 만병이 됐다.
응.
명 됐다고.
아유, 형이랑 형수님이 잘하고 열심히 하는 그니까.
맞지? <laughs>
네네치킨은 뭐 먹어요?
순살이지.
아, 나 빈속이라.
왜 빈속이야? 아까 밥 먹고 왔다며.
아, 점심에 먹었잖아. 다 소화됐지.
아, 내비둬.
형, 네가 진짜 안 찍으면 아직도 이러고 좀 섭섭하긴 해.
근데 그러기엔 8개월 만에 만나긴 해.
그래, 네가 내 전화도 안 받고.
다 한쪽으로 몰리는 것 같은데?
근데 아니, 형이 얄얄 형이 너무 바빠.
왜 전화 안 받아? 내가?
한잔해?
아, 왜 이게 또 이걸로 이어지는데? <laughs> 기가 막히네.
맛있네.
아, 얘는 덜 뛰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먹었다니까.
아, 짜짜짜짜 빠싸빠.
여기.
까비. 가위로 찌르려고 했는데. <laughs> 아, 조금
깨비.
예배사카.
아쉽네.
아, 둘이 졸라 잘 맞아. <laughs>
다 익었네.
준이를 예뻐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드세요.
중독성 있어, 얘가.
중독된 사랑, 읍!
딱 동규가 좋아할 만해.
왜요?
조장형?
아.
너.
조졌네.
아,
조잔네.
아, 인생 피곤하네. <laughs>
오, 빨아들어, 빨아먹는다.
이게 더 빨아먹지?
오, 좋네.
그만 한잔 해야지.
두 잔 해야지.
아니,
새건데, 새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어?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먹는 게 몇 명 없잖아.
맞아.
난 좋은데?
그만 구워, 여기다, 인마. <laughs> 고기 그대로를 즐겨야지.
미안하다.
방금 얘 칭찬하고 있었는데. <laughs>
다시, 다시, NG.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아, 됐어. 이제 안 해.
<laughs> 깨비.
우리 아주 그냥 죽이 척척 맞네, 아주 그냥.
그래도 함께한 세월이 형님 10년인데 이제. 형, 우리 만난 지 곧 10년이야.
맞아.
이제 한번 싸울 때 됐네, 그럼.
<laughs> 뭐로 싸울까요?
<laughs>
내가 만약에 준이랑 싸우면은 두 가지야. 준이가 수경이를 좋아하거나
너 그래서
그래서는 뭐야?
그냥.
그냥.
아니면 얘가 날 안 만나주거나. 아, 형 좀 잘해요 하면은 어 그래 준아 내가 잘할게. 잘하니까.
근데 형이 말한 두 가지는 전혀 확률이 없는 거라서.
<laughs>
그러니까.
첫 번째 좀 있다고 봐.
<laughs> 뭐 써?
<laughs> <laughs> 이러면 못 써.
뭐 써?
아무나 행복해라.
매운 거 못 먹죠? 자꾸 치즈 섞는 거 보니까.
야, 맵찔이야?
매운 거는 먹는데 그거 먹으러 왔는데.
그냥 못 먹으면 이야기를 해.
아, 무슨 소리야.
얘기를 하지 그랬어.
아, 진짜.
우리만 나쁜 사람 만들고.
에이, 나쁜 사람들.
<laughs>
그럼 술이나 먹자. 매운 거 말고.
에?
그래, 적셔.
아니, 그렇게 이어지지 말라고.
얘기를 해. <laughs> 화내지 말고.
또 아직 안 익은 거 같아.
집게 뺏어라.
압수, 집게 압수.
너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이거밖에 없어. <laughs> 나 너무 좋아.
이거 익었어?
나 너무 좋아. 지금 행복해.
나 안 먹어.
아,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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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어디에 부어질지 몰라.
네. <laughs>
아, 미안합니다.
이거 살려?
이런 거 살리면 안 되지.
왜 안 돼?
멋있는 것만 살려야지.
우린 이런 거 살려.
아.
<laughs> 얘도 취하면은 머리에 자꾸 올라간다. <laughs>
역시 남자는 이마를 까야 돼.
나 결혼도 못했는데 큰 말로 두 명.
저기 치즈도 있어.
아, 아니 많이 먹어.
왜 나한테 왜 그래?
이거 돌려야겠다, 이거.
<laughs> 오? 오? 오?
Good.
역시 술은 좋은 사람들이랑 먹어야 돼.
나 진짜 이렇게 술 많이 먹은 지 오랜만이다.
한 명도 안 먹었어요, 지금.
뭔 소리야?
나 벌써 힘들어.
<laughs>
치킨, 치킨, 치킨.
아, 치킨? 그래서 내가 좀 더 힘낼게.
아, 주름 생겨, 이렇게.
아무튼.
저 별을 따라줄 텐데.
그래, 그럼 됐지.
아우.
왜 또? 뭐야, 나 언제 따랐어? 나 안 받았는데?
그럼 마셔야지.
핸드폰 쉐이! 와. 짜자자잔. 이야.
진짜 많긴 하다. 소주 내가 봤을 때 한 2달 동안 안 마셔도 될 것 같아.
아이, 뭔 소리야.
아니, 아니, 진짜.
혼자 먹지 마로.
아, 진짜 안 마실 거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주세요.
식사 캡쇼.
와, 완전 해물 맛이다.
그래?
해물탕 맛, 해물탕 맛.
국물 한입 먹어볼까? 된장 해물 맛이네.
어, 진짜 형 말이 딱 맞다. 해물탕 맛이다.
맛있어.
어.
마셔보잔.
짠.
전복 원래 내장까지 먹는 거야? 내장 떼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뜨거워.
떠줘?
떠줘. 아, 그래, 떠줘.
줘봐.
니 하고 싶은 대로 하시. 너 떠줘?
응,
그래, 얘도 떠줘.
그래, 그래.
그럼 나도.
형, 떠주기 전에 한번 째려보고 떠주면 안 돼?
아, 예, 오늘 다 째려봤어. <laughs> 오늘 할당량 끝났어.
깨비. 깨비.
소라다, 소라.
소라소이?
우리 영덕에서도 다음에 이런 거 먹었는데?
맞아요.
해물탕.
그러니까 먹어.
내가 뽑아줄게.
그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나 줘봐.
잘 맞아.
이런 재미지.